피상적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해할 때 우리는 오늘 특별히 우리 이제 제가 이 대목, 이 비교를 지금 가져온 이유는 프란시스코 교황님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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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하고 있는 바이기 때문에 그래요. 프란시스코 교황님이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게 나르시시즘이에요. 자기애, 왼쪽에 이 자기중심적 삶. 그리고 그것을 이제 그 self-referential이라고 이제 영어로는 번역을 했던데 우리말로 뭐로 번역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를테면 무엇이 옳은지를 스스로에게 묻는 태도. 뭐 이게 지금 오늘날 우리 시대, 우리 전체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병이라고 이야기하셔요. 병. 자기애, 자기중심적 태도. 자신이 답을 가지고 있다라고 철석같이 믿으며 또 그 답을 존중해야 한다고 악다구니를 쓰는 삶. 이것이 지금 우리 시대의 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참 제가 좀 강한 어제로 비판적으로 얘기해서 그러지 사실은 한편에서는 담장 위에 있는 칼날 위에 있는 것처럼 위태위태해요. 많은 경우에 그것을 자신을 존중한다, 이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자기 목소리를 존중한다, 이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오늘날 어떤 면에서 우리 문화는 철저하게 자기애를 밀어붙이는, 더 이렇게 존중하는, 떠올리는 그런 문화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자기애가 정말로 자기의 저 깊은 곳에 있는 자기의 마음일까? 이게 지금 코헬렛이 묻는 거예요. 코헬렛을 지금 있는 그대로 글을 진솔하게 읽는 자는 자기애가 얼마나 허황한 가짜의 감정인지, 표면에 올라와 있는 우리의 진짜를 이야기하지 않는 것인지를 지금 코헬렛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애는요, 근본적으로 나는 부족함이 없어. 조금 부족하지. 근데 나는 충분해. 나는 충분해. 그래서 나는 완전히 좋은 사람은 아니지. 근데 꽤 괜찮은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좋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 존중이 깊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냐면요, 나는 부족함이 많아. 그래도 괜찮아. 부족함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완전한 사람이거나 나는 착하거나 좋은 사람이 아니라 나는 죄인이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괜찮지? 그건 궁금증에 한번 놓고 계속 가보겠어요. 내 부족함을 채우려는 자는 사람들, 나한테 지적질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너 이렇게 해라, 너 저렇게 해라 하는 사람들은 끔찍해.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마. 너는 나를 몰라. 그리고 나는 네가 채우려고 하는 그 빈 구멍에 내가 있지 않아. 그러니까 저리가 저리가 하고 계속해서 자신의 빈 구멍을 조금이라도 이야기한다거나 조금이라도 자신의 약함을 이야기하는 사람을 튕겨내요. 반면에 자기 존중이 있는 사람은 계속해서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는 사람들이 내 생에서 항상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난 부족하니까. 모든 사람이 내 부족함을 다 채울 수는 없어요. 그 중에는 시건방진 사람도 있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터인데, 그러거나 저러거나 나란 존재의 부족함을 채워줄 자들이 항상 필요한 존재예요. 나는. 그것은 부끄러움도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에요. 타인의 약함, 그의 그 허무함을 그래서 우리는 끔찍하기도 한데, 자기애가 있는 사람들은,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약하듯이 그의 약함도 충분히 괜찮아요. 내가 이렇게 약해도 괜찮은데 그도 약해도 괜찮지 않겠어요? 내가 허무의 존재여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도 허무의 존재여도 괜찮아요. 그가 조변석개 해도 괜찮아요. 내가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충분히 괜찮으니까요. 나는 완전해서 괜찮은 자가 아니라 부족해도 괜찮은 자니까요. 타인은 계속된 도전이지만 타인은 계속해서 한편에서는 선물이고, 혼자가 그래서 제일 좋아요. 나르시시스트들은 혼자 있을 때, 이 자기에 빠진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 충분히 충분히 즐거워요. 아무도 나를 도전하지 않고 혼자 있을 때 상상의 나래와 그 모든 것 안에서 편안히 쉴 수가 있어요. 타인이 등장을 하면서부터 나는 피곤해요. 거기에 맞춰야 되고, 거기에 도망쳐야 되고, 저항해야 되고, 실로 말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마음 한구석 안에서. 그에 비해서 자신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충분히 괜찮다라고 여겨지는 자들은 누군가와 함께 있는다라는 것은 크나큰 선물이고, 오히려 혼자 이 부족한 존재로서 혼자 떨어져 있다라는 것은 정말 정말 큰 도전이 되거든요. 자, 왼쪽과 오른쪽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지 모르겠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지 모르는데, 왼쪽과 오른쪽에 어느 것이 우리의 참 모습일까요? 어느 것이 우리의 참 모습일까? 코헬렛은요, 지금 오른쪽이 우리의 참 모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셈이에요. 그가 관찰해 보니 인간이란 참으로 부족하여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더 좋은 존재인 것이에요. 인간이란 참으로 허무하여 누군가와 함께 있으며 견디어 나가는 존재인 거예요. 따뜻해지는 거예요.
그 짧은 시간일지라도 그렇게 짧은 무엇인가 이 빈틈을 맞춰가면서 때로는 안 맞죠. 그래서 마찰이 당연히 있겠고 열도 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빈틈을 맞춰나가는 것이 훨씬 더 인간을 인간되게 만드는 일이라고 코헬렛이 지금 4장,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나누었던 이 대목은 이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자기 애와 자기중심적인 삶과 자기 존중하는 삶의 이 차이를 지금 도식적으로 드러냈지만, 그래서 코헬렛을 지금 우리가 읽는다라는 것은 좀 더 우리 자신을 허무해도 참으로 참으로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열어주는, 그게 지금 코헬렛이 우리에게 이 생을 가볍게 향유하는 하나의 길로서 지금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이 가난함이, 이 인간의 가난함이, 인간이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존중받아야 한다라는, 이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괜찮다라는, 이 특별한 이 나눔은 우리에게 하나의 굉장히 깊은 선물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태양 아래 모든 것이 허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이 코헬렛 전편에 있어서 큰 선물이 하나가 있어요. 허무라고 이야기하는 코헬렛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 그것은 갈망이에요. 인간이요, 허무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요, 허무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인간에게 담겨지는 하나의 욕구, 하나의 방향이 생겨요. 그 허무를 채우고자 하는 갈망이에요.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코헬렛을 어떻게 이해하느냐면요, 결국 코헬렛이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글이라고 이야기해요. 이 허물을 채울 수 있는 바로 그분을 기다릴 수 있는 그 갈망을 지금 코헬렛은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 깊은 허물을, 그 모든 것, 이게 정말 나의 하느님이었어 라고 생각했던, 이게 하나님께 가는 길이야 라고 믿어왔던 것들을 허무하다라고 고백할 때 길을 잃은 우리가 콱 꼬꾸라져 가지고 쓰러지고 마느냐. 극도의 염세주의자들, 허무주의자들은 이제 손을 놔버리고, 아, 이제 없어, 길은 없어, 되는 대로 지금부터 되는 대로 살자도 있을 수 있겠죠.
또 우리가 잘 아는 니체처럼 그래, 모든 것은 진짜 허무해. 그러니 다 부시고 새로 지어야 해. 다 부시고 새로 지어야 하는 그 초인이 우리가 지금 감당해야 할 인간의 거룩함이야. 그래서 이제 기존의 질서, 도덕 이따위 것들 다 부시고 그대가, 우리 각자가 저 깊은 그 힘, 그 의지를 가지고 새롭게 가치이며 아름다움들을 쌓아나가자고. 그래서 우리 안에 올라오는 그 폭발하는 숱한 환희와 고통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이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자고, 창조해 나가자고 니체는 얘기해요. 그것도 한 방향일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는 아직도 우리는 오리무중이지만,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는 지금 이 허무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느냐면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계속하는 갈망, 배고픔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갈망 속에서 헛빛들의 희망을 두지 않고 더 깊은 아주 온전한 바로 그분을 계속해서 기다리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는 것이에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자, 그것도 어린 믿음이 아니라 성숙한 믿음은요, 늘 이 배고픔 속에 있습니다. 어둠이 깊지 않으면요, 당신의 빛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당신이 없다라는 당신의 부재를 절절하게 체험하지 못한 자에게 당신이 당신 모습 그대로를 드러낼 수가 없어요. 당신은 이런 것이지요, 당신은 저런 것이지요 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그 모든 사람들, 가짜라고 복음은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안에 있다고. 당신이 알 듯 모를 듯한 그 수수께끼를 어쩌면 코헬렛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 깊은 갈망, 저 깊은 배고픔, 채워지지 않는 그 빈 그릇, 그 빈손, 그 틈, 그것이 지금 우리가 참으로 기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수 있는, 기다릴 수 있는 유일한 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모르겠어요. 정말로 모르겠어요. 정말로 그분이 지금 제 삶에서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으나 그분이 제 삶에 꼭 필요하다라는, 그래서 배고프다라는 이 깊은 갈망, 이것이 참으로 복된 일이거든요. 마태복음 5장 3절에 마음이 가난한 자들은 행복하다. 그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마음이 가난한 자들.
돈은 좀 있는데 마음이 지금 불안한 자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가난한데 꿈꿀 수조차 없는, 가난을 벗어날 수 있는 꿈을 꿀 수 없는 자들을 의미해요. 그게 마음이 가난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태를 어떻게 채워낼 수 있을지 계획할 수 없는 자를 의미해요. 허무한 자를 의미해요. 허무한 자. 그런데 그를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얘기하셨느냐면 하늘나라가 바로 그 허무한 자, 그 마음이 가난한 자, 꿈꿀 수 없는 자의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왜? 거기에 그리스도 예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그 깊은 허무 안에. 그럼 그 허무가 기쁨을 줄까요? 코헬렛 시대에는 언젠가 이 허무가 채워지면 큰 기쁨, 흔들리지 않는 기쁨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우리는 이제 그 꽉 채워지는 당신의 현존이 더 깊은 가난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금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코헬렛 시대에는 우리의 이 허무를 채워질 그분은 종국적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질 그분을 기다렸을 터인데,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들은 또 다른 주님을 더 깊은 기다림으로 우리가 나아가요. 이제 어떤 기다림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다림이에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지? 예수 그리스도 어떤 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새로 만나야 하는데, 적어도 우리가 지금 체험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힘 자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아닌 것 같아요. 허무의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데 거기에 물 꽉 부어가지고 이제 더 이상 허무하지 않게 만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 어떤 분이지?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가슴에 구멍이 뻥 난 채로, 우리보다 더 깊게 허무한 채로, 다시 말해서 돌아가시는 채로, 다시 말해서 가장 가장 더 약한 채로, 우린 허무의 끄트머리만 봐도 지금 힘겨운데 당신이 허무의 가장 깊은 곳 안에서 충분히 충분히 들어가서 이리 이야기하시는 분이에요. 괜찮아. 이게 끝이 아니었어. 이게 끝이 아니야. 그대와 나는 이 깊은 구렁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대와 나는 가득 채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라고 우리를 초대하는 그 바로 그 가난한 하느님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생을 살아나가고 있는 우리 안에 있는 깊은 허무에 대해서 주님이 이렇게 초대하고 있어요. 허무해도, 더 깊게 허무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 역시, 이 나가 누구죠? 하느님 역시, 허무를 가득히 채울 수 있는 그 하느님 역시 그대의 허무 안에서 그대와 함께 있노라고. 그래서 믿는 자들은 이제 더 이상 이 허무가 허무하죠. 슬프죠. 빈 구멍은 절대로 편안한 마음을 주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 깊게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마음이 참으로 신비한 두 가지 강이 우리의 허무 안에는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흘러요. 하나는 있는 그대로의 허무예요. 또 하나는 그 허무 속에도 그분의 그 더 깊은 허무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건 도대체 어떤 마음일까? 체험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깊은 허무 안에 있을 때, 그때 우리는 체험할 수 있어요. 멀리서 떨어져서 내 헛빛들을 아직 붙잡고 있을 때는 우리는 당신의 현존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오랫동안 붙잡아왔던 희망들, 오랫동안 간직해왔던 어떤 그런 오랫동안 간직해왔던 상처들, 내가 꼭 붙잡아 있었던 이건 사라지지 않아, 이것은 항상 나를 지탱해왔던 힘이야 라고 생각해왔던 것들을 놓아서 이제 길을 잃고 모든 것들은 수증기처럼 사라져버렸다라는 바로 그때, 그래서 길을 잃었을 때, 그때 우리는 이제 이 막막한 시간 안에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있었는지 또는 있는지를 고백할 때예요. 그리고 그 고백이 우리에게 어떤 위안이 될지 어떤 현존이 될지는 그때 그 마음으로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어른들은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성인들은 예수님을 체험했을 때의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떤 경우에든 기쁘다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인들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삶 안에 이렇게 와서 막 욕을 해도, 그래서 욕을 막 들어도 너 이렇게 살면 멸망이야, 끝장이야 라고 욕을 해도 그 체험을 하는 자는 아주 기쁘대요. 기뻤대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경우에든 우리에게 깊은 기쁨을 주었대요. 기쁨이라고밖에 달리 표현을 못하는 것이겠죠. 당신의 현존을. 아마 우리에게 있어서도 허무의 저 깊은 곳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주할 때 뭐라 표현할 길이 없는 그 기쁨을 만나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함께하는 것이 아닐까. 오늘 코헬렛이 계속해서 이 갈망, 누군가와 함께하고자 하는 갈망이 우리의 본 모습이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큰 희망이 되는 것이 아닐까 이리 생각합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